11기가 얼마 전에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너무너무 참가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드디어 완주를 했죠. 체질 개선 다이어트라는 제목으로 경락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대사를 빠르게 하고 젊어지게 하는 체질로 바꿔준다라는 걸 슬로건으로 우리 도인재 멘토님과 우리 백은경 뮤즈님의 주도 아래 잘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주시고 또 결과를 내신 분들이 계시겠죠. 지금부터 우리 도인재 멘토님, 드림바디의 우리 정신! <laughs> 도인재 멘토님이 계속해서 시상해 줄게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 들리실까요?
아주 잘 들립니다.
네, 제가 소리를 작게 했는데 제가 안 들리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드림바디 멘탈 멘토 도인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0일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laughs> 네, 같이 해주셨는데요. 매일매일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면서 도전해주신 드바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10일 동안 매일 인증해주신 분들께 랜덤으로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이렇게 daily lucky draw 해가지고 12일 동안 조아나 드바님, 박은주 드바님, 최재용 드바님, 이신영 드바님, 신주인 드바님 두 번씩 되신 분들도 있으시고요. 이렇게 10일 동안 12분의 드바님께 스파 선물 증정 이벤트를 진행했고요. 10일 동안 매일 진행된 시크릿 스파 선물은 저희 박지현 마스터님, 백은경 뮤즈님, 그리고 저 멘토의 사랑으로 전달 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상위 VIP님들께 전달드려서 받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유지기 때 저희가 운동 미션 이벤트를 했는데요. 참여해주신 이신영 드바님, 최재용 드바님 두 분께는 스타벅스 음료 쿠폰이 전달되었고요. 운동도 인증도 멋진 변화를 보여주신 두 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맛있는 커피 쿠폰 <laughs> 쏴주신 박지현 마스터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희가 본 시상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빠르게 진행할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네.
11위 드림바디 시상자입니다. PPT 해주세요.
네. 우!
첫 번째 네, 최다 인증상 최재용 드바님.
최다 인증상.
정말 꾸준히 성실하게 매일 인증을 빼먹지 않으신 <laughs> 최재용 드바님 정말 저희한테 항상 동기부여를 주셨고요.
대박.
네, 남성분이 체중 감량을 하는 게 정말 쉽지 않으셨을 텐데 10일 동안 약 2kg 감량을 하셨고요. 유지기에도 너무나 성실하게 루틴을 아직도 정말 진행하고 계시고 그 노력에 정말 큰 박수를 드리면서 저희 드림바디에서 라이프 에센스 한 박스와 드림바디 굿즈 텀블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1001점.
그래도 애프터하고,
네.
before를 한번 보여주세요.
넘길게요.
네. <laughs> 늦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 네. 아, 턱이, 예, 두턱이셨는데, 예, 아주 날렵해지셨어요.
잘생기셨는데, <laughs> 둘 다.
<laughs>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특별상, 네, 성실상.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볼까요?
2등상입니다. 짜잔.
네, 이신영 드바님, 아우, 항상 <laughs> 멋지게 도전해주신 이신영 드바님 너무 축하드려요. 정말 감량도 많이 되셨고, 성실 인증 그리고 결과까지 정말 멋진 노력의 결과를 매 기수마다 보여주신 이신영 드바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요번에 감량률이 6.1%나 되셨어요. 네, 정말, 예, 대단하십니다.
대박.
그래서 우리 이신영 드바님께도 라이프 에센스와 텀블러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대망의 1등, 1등 남았습니다.
네. <laughs> 네, 1등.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누구실까요?
두구두구두구. 보여주세요.
짜잔.
네, 조하나 드바님 너무 축하드려요.
오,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백화점 상품권이야, 무려.
네. <laughs> 10일 단기간에 와, 저 7.7, 예, 다음 PPT에 나오는데요.
대박.
4.6kg를 감량하셨어요. 정말 몸무게가 아주 높진 않으신데 10일 정말 열심히 해주셨고 몸과 마음 다 가벼워지셨을 것 같습니다.
오, 오.
정말 대단하시고요. 저희가 우승 선물로는 드림바디 시그니처 프로필 사진을 저희랑 촬영하게 되실 거고요. 요 일정은 저희가 따로 개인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처음 말씀드렸던 가족 사진 촬영권이 원래 있었는데요. 그 스튜디오가 폐업을 진행하니까 하게 된 관계로 <laughs> 제가 백화점 상품권으로 <laughs> 변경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너무 좋았는데.
이제 시상은 끝났고요. 하나 대표님, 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이제 내 몸이 정말 어떤 루틴을 가져가면 가벼워지는지 12일 동안 배워가신 여정이 되셨길 정말 바라봅니다. 도전해주신 멋진 드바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여정의 끝이 아니라 정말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건강한 몸과 마인드로 삶을 디자인하는 드림바디 10일의 기적을 경험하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다음 챌린지 곧 다시 시작하거든요. 더 많이 함께 해주시고요. 다음 챌린지 여정은 저희 멋진 박지현 마스터님께서 광고해 주실 거예요. 그럼 저희 오늘 시상을 맡은 도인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너무 멋져요, 우리 멘토님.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가 다음 챌린지를 진행을 이제 드림바디로 하려고 했는데 더 많은 분들을 이제 참여를 또 신규 분들도 계시고 해서 저희가 조금 방향을 이제 드림바디는 계속 할 거니까요. 그 중간에 드림바디 잘하시라고 셀리본 챌린지, 다시 태어나는 세포 해서 7월 2일부터 2주간 진행하겠습니다. 와, 네. 이 신규 멤버님들 대상으로 좀 위주로 하려고 저희가 지금 프로그램도 그렇고 이제 처음 우리 그 힐리를 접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차근차근 몸을 다시 리셋한다는 마음으로 reprogramming, 네, 우리 세포를 reprogramming 하는 2주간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 지금 잘 짜고 있으니까 디톡스부터 세포 재생까지 그리고 픽스하는 것까지 해서 2주만 잘 따라하시면 어느 정도 내 몸이 젊어지는 걸 느껴질 수 있는 어메이징한 챌린지 준비 중이니까요. 많은 분들, 여기 계신 분들은 참여도 하시고요. 초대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